수열의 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등차 수열이란 어떤 일정한 규칙에 의한 건데 그 항과 항 사이의 차가 일정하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이, 사, 육, 팔 이렇게 점점 나가면 이 차가 이, 여기도 이, 이 이런 차가 일정한 수열을 등차 수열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예를 보겠습니다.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나가면 이 차가 이죠. 그래서 이제 등차 수열의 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이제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점 더하기 육 더하기 칠 더하기 팔 더하기 구 더하기 십을 일일이 덧셈으로 더하지 않고 이 합을 S라고 둡니다. 그럼 덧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이것을 거꾸로 적어도 똑같습니다. 십 더하기 구 더하기 팔 더하기 칠 더하기 육 더하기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 어차피 이 두 개의 합은 같습니다. 이 두 개를 더하면 S 더하기 S는 이에스가 되고, 얘는 십일 더하기 십일 더하기 십일 해서 이게 총 열 개가 만들어집니다. 십일이. 이게 규칙적이죠. 이 우연이 아닙니다. 그냥 십일이 다 똑같이 나옵니다. 그럼 이게 열 개니까 십일 곱하기 십이 됩니다. 그럼 백십이죠. 그럼 S는 이분의 백십인 오십오가 됩니다. 또 다른 예제를 보겠습니다. S가 삼십 커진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칠 더하기 십 더하기 십삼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그럼 S를 또 거꾸로 적습니다. 십삼 더하기 십 더하기 칠 더하기 사 더하기 일 하면 더하면 이에스는 십사 더하기 십사 더하기 십사 더하기 십사 더하기 십사는 십사 곱하기 오가 됩니다. 그럼 칠십이죠. 그걸 S로 나누면 S는 이분의 칠십인 삼십오가 나옵니다.
그럼 이 일반항을 뽑아보겠습니다. 등차 수열이 A 그리고 A 플러스 D 플러스 A 플러스 이디 A 플러스 삼디 점점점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디까지 이게 총 n개가 됩니다. 그래서 D가 등차가 되고 여기서 말하는, 그러니까 여기 다시 예를 적겠습니다. A가 삼이고 D가 이, D가 사이면 삼, 그 다음 칠, 그리고 십일, 십오, 십구 이렇게 쭉쭉 가겠죠. 이제 이 표기가 이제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럼 다 더하면 S는 A 플러스 A 플러스 D 플러스 A 플러스 이디 플러스 점점점 더하기 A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디 이렇게 되고, 거꾸로 적으면 A 마이너스 일디 A, 아, 다시 적겠습니다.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디 플러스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이디 플러스 점점점 A가 될 것입니다. 이게 다 더해보면 이에스는 얘 또 일정하게 나오겠죠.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디 더하기 A 플러스 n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디 플러스 점점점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디 이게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합이 이 덧셈이 똑같이 나왔는데 이게 똑같이 지금 계속 나오죠. 이게 지금 n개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에스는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디 곱하기 n이고, 그래서 이걸 풀면 이에이엔 플러스 n 엔 마이너스 일디가 되고, 그래서 이를 나눠주면 an 플러스 n 엔 마이너스 일디가 됩니다. 이분의 그럼 이제 이 식을 활용한 등차 수열 합을 바로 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덧셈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사, 칠, 십일. 다시 적겠습니다. 일, 사, 칠, 십, 십삼, 십육 이렇게 했으니까 이걸 구하면 A는 일이고 N은 지금 육이고 D는 삼입니다. D는 삼. 그럼 합은 여러분들이 직접 돼 있는 거랑 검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N, 에이엔이니까 육 더하기 이분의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삼은 오십일이 됩니다. 얘를 직접 더해 보겠습니다. 오 더하기 칠은 십이가 되고 십이에서 십을 더하면 이십이가 되고 더하기 십삼을 하면 삼십, 삼십오가 되고 더하기 십육을 하면 사십, 오십일. 예, 오십일이 나오죠. 여러분들이 이것을 한번 응용해 보시기 바랍니다.